음, 예.
아, 아, 네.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
맛있겠다 이거.
뭐 드세요?
아, 빼빼로요.
먹을래?
무슨 빼빼로 먹으세요?
응, 먹을래? 냠냠.
저 오리지널이요.
어, 하치와레!
아, 오리지널 롯데 빼빼로 좋아하시나 봐요?
어, 약간 진짜 그렇게 나왔는데? 디자인이?
어, 롯데 말고 빼빼로가
귀여워.
귀엽지? 그렇게, 그렇게 하고 보니까 귀엽지?
없지 않나요?
아, 그 포키라는 빼빼로도 있는데요.
하치와레.
응.
아, 포키도 맛있죠.
음, 음, 얼굴이 너무 큰데?
네, 포키가 좀 더 입에 물었을 때 좀 더 귀엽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?
아, 알죠, 알죠.
뭐?
<laughs> 아니,
저 포키 좋아해요.
다음에 포키 물고 있는 사진 셀카로 찍어서 저한테 제출해 주세요.
하치와레 여기가 되니까 얼굴이 커 보인다고.
머리 작아!
버거야. <laughs>
알았어.
내가 사준
얼굴이 크다고
음, 뭐 먹어?
머리띠 끼고 알겠지?
하치와레. 아, 박제과자.
뭐 먹어?
어머나, 두근거려.
빼빼로 받았어?
네,
리더십 있어.
아니, 빼빼로 만들다가 버려진 재료
검사해야겠어. 머리띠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.
어머나, 리더십 있어.
구워 먹고 있어.
<laughs>
음.
나를, 나를 지윤하는 <laughs> 버거 너무 멋있어.
아까 만들었던 거?
응.
맛있겠다.
못 먹어.
음, 에헤.
꾸꾸단.
<laughs> 점수 땄다. 아싸.
<laughs>
나왔어?
좋았어.
나 왜 빼빼로 안 줘?
예?
아연씨.
아.